皆さん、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사실은 그렇게 저는 元気가 아닙니다. 우리 하루도 그렇고. 하루가 애기들 보내고 나서 어, 역시 새끼들이 젖을 안 먹으니까 이렇게 가슴이 퉁퉁 불어가지고요. 아무리 마사지를 하고 해도 어, 이렇게 썩난 것처럼 많이 불어 있어서 어, 결국 병원에 데리고 가서 어, 주사도 맞고요. 또 제가 잘해주려고 오버했다가 하루 목에 상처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하루하고 새끼들하고 지내던 집 입구를 새끼들이 못 넘어오게 막아놨었는데 제가 그 입구를 떼고 벽 쪽에 박스가 붙여져 있는 걸 야무지게 붙이질 않아서 나무와 그 합판 사이에 하루가 머리를 밀어 넣었어요. 그래서 그 원래 새끼들하고 있던 집 나무와 그 종이 합판 사이에 머리를 자기 이제 하루는 새끼 찾는다고 밀어 넣었던 것 같은데 도로 이제 빠지려고 거꾸로 빼니까 그 사이에 목이 걸려버려서 제가 그때 또 하루가 맥주 한 잔 출근을 했었거든요. 갔다 오니까 털이 엄청 빠져있고 하루 목에 그 박스로 인해서 막 긁혔는지 상처가 났는데 또 하루가 가려우니까 자기 뒷발톱으로 엄청 긁어가지고 목 뒤쪽이니까 이렇게 자기가 혀로 치료를 하면 되는데 안 되니까 계속 발톱으로 긁어서 그 옆에 그 옆에 그 옆에 한 네 군데 정도 상처가 나버렸거든요. 그래서 마츠모토 키요시에서 연고랑 사서 발라줘도 가려워서 계속 손을 대길래 집에서 일단 응급처치를 했는데 일단 병원에 데려가서 그것도 치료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行きましょう. ごめんね, 하루. 아이고, 우리 하루 스트레스 받네. 다스시마 모리 도부츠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모리는 사람 성인데요. 제 생각에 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리. 어, 아, 지금 수술 중. 수술 중이래. 오전에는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 오후에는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그 오늘 아침에는 휴진이라 했는데 수술 중이라서 그랬는가 봐. 토요일, 일요일은 네 시 반. 매주 화요일, 그 다음에 빨간 날, 일요일은 오후에 한다고 되어 있네요. 다행이다. 이제 이거 한 군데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어, 굉장히 집이 귀엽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동물병원인데 동물들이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 멍멍이 같으면 못 꺼내서 이렇게 데리고 오면 그래도 동물이라 싫어하겠지? 동물병원이라서 그런지 이 완전 그 가정집들이 많은 동네지만 이거 완전 예쁘다.
지금 이제 세 시 예약을 했는데 하루냥 진찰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다 됐다. これ閉めましょうか。扉を。はい。
名前ははるちゃん。
はるちゃんです。
あの、林さんははるかさんと。
私ははるかで、はい。猫ははるです。
それ、今日は、あの、親父さんははるかさんで書いてないんです。
あ、あ、そうです。
こちらですね。
あ、本当は、うん、パク・キョンヨンです。
パク・キョンリョン、キョンリョンさんですね。
そうです。
はい。
はい。
なるほど。
人に渡しているんですけど。
はいはいはいはい。うん。そうね。だから、今これやったら大丈夫だね。うん。
大丈夫ですか？
貼ってるけど、赤くなって熱は持ってないですもんね。
はい。うん。あ、そうです。
うん。あの、炎症とかが起こったら、ここで赤くなって熱を持ってきます。
全然。はい。
あの、乳腺炎とかでね。
あ、そうですか。はいはい。
うん。それにはなってないので、大丈夫。
あ、大丈夫ですか。
あの、そのうち
腹がってるだけ。
はい。
少しずつしぼんでくると思います。
あ、そうですか。
一時張るかもしれんけどね。
うん。だけどちょっとなんか赤い、あの、温かい、あの、タオルとかでマッサージとかしたらいいですか？
あ、こうマッサージ。うん、うん、うん、うん、ちょっとですね。
ずっとやりました。はい。
はい。もし熱があるときはちょっと冷ための方が気持ちいいかもしれないですね。
ああ、そうですか。ああ、より많이 날 때、ああ、そうですか。
うん。
昨日は熱出たんだけど、うん、だけど知らなかったんで、暑いのでしたので、あの時は、あの、冷たい方で。
昨日熱出た。うん、うん、うん。
はい。
熱があるときはね。
そうですか。
ないときはもう普通の温度でいいです。
うん。もう、だい、それから大丈夫だ、ですか。
うん、今ね、綺麗です。
はい。あ、そうですか。
うん。よしよしよし。
はい。
炎症は起こってないね。あ、熱くもない。
熱くもない。
うん。
うんうん、
염증도 없고 잘 사, 사그러.
はるちゃんを入れて、あの、そういうカゴ、ケージに入れて連れてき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うん。あ、それは何ですか？
うん。これはですね、あの、結局、今日は、あの、こう触って見るだけだったから、はるちゃんも落ち着いててよかったんですけど、あの、もし注射をするとかいう時は、ピョンって飛び出るかもしれないですよね。
ああ、ああ、そうです。ああ、飛んで、飛んでしまう。
うん。そうすると、この中に入れ、まあ、こうやって入れて、で、こうやって押さえて注射をすると、バタバタってするけど、うん、飛び出て逃げることがないです。
うん。ああ、はい。あ、そうですか。
うん。だから、あの、こういうネットを準備しておいてください。
わかりました。はい。わかりました。
うん。で、こういう大きなネットがいいです。
うん。あ、大きなやつ。
あの、猫ってクヤンってちっちゃくなるんで、あの、それこそ、こう半分ぐらいのちっちゃなネットにも入るんですよ。
そうですね。はい。そうです。うん。あ、そうです。
でも、窮屈だし、うん、あの、後がかわいそうなので、うん、あの、こういう大きいのがいいです。
大きいやつ。あ、そうですね。はいはい。
大きいのだったら、これを。
하루랑 새끼들은 그 주방 쪽에다가 어, 거처를 마련해줘서 거기서 잘 지냈는데, 새끼들을 보내고 난 다음에는 아무래도 하루가 외로울 것 같아서 지금 요즘 방에다가 어, 또 하루 거처를 옮겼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전기장판을 깔아서 따뜻하게 해줘도 또 고양이들은 좀 어두운 자기만의 공간이 있어야 돼서 어, 이쪽 입구 쪽에 하니까 방문 소리에 놀래고, 또 안쪽으로 옮기니까 그쪽은 안 가려고 해서 어, 또 자기가 머물렀던 자리를 어, 못 찾아서 그런지 어, 어제는 이불 옆에서 같이 잤는데, 제가 음, 동물 알러지, 털, 털 알러지가 있다 보니까 지금 약은 계속 아침, 점심, 저녁 계속 먹고 있어서 사실은 저도 너무 괴롭기는 괴롭습니다. 저는 털 알러지가 심해서 앙고라 옷도 못 입고, 진짜 선물 옛날에 좀 고가의 밍크 코트도 고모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다시 돌려드렸거든요. 그 정도로. 그리고 또 복숭아, 털복숭아도 저는 못 먹습니다. 근데 이렇게 동물하고 같이 한 방에서 바로 옆에서 같이 자면서 생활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아, 이제는 그런 것도 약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어가면서 감수할 만큼, 음, 하루 때문에, 아, 이 동물들을 사랑하는 거, 아, 정말 가족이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하여튼 동물을 이렇게 같이 키우고 케어하면서 어, 더 마음이 따뜻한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걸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